오늘은 마실텐, 어, 음정 왜 이래? 마실텐데 한참 전에 신동엽 씨가 갔었던 야래향. 여기는 이촌동이고요. 야래향에 유니짜장, 유명한 유리, 유니짜장 먹으러 갑니다. 진짜 고즈넉하고 예쁜 동네예요, 이촌동. 진짜 예쁘죠, 요즘 날씨. 눈에도 넣고 마음에도 넣고 다 넣고 싶어요. 야래향. 저희요. 찡따오 있어요?
예,
찡따오 한 병이랑 그다음에 연태고량 작은 것. 오늘은 복장에서 보시다시피 골프 치고 왔는데요. 아, 나 진짜 접어야 되나 싶어요, 골프. 아. 진짜 못 치고 있어요. 아, 나 진짜 골프 접을까? 아, 환장하겠네. 진짜 골프 접을까? 아! 오, nice on! 해도 해도 너무해. 너무 못 쳤어.
오, good shot. 미안.
감사합니다. 아, 씁쓸하다. 감사합니다. 소자가 이렇게 많아요.
예?
소자 맞죠?
네, 맞아요.
너무 되게 많다.
네.
성시경 씨 편에서 봤을 땐 되게 조금이어 보였는데, 아우, 맛있겠다. 저는 원래 철저한 단먹파예요, 단먹. 성시경을 추앙하는 흥쬬니의 먹텐 먹을 텐데 이렇게 흥이 안 나서 어떡하냐. 음, 음, 감사합니다. 음, 고춧가루를 잔뜩 넣어야지. 다 비벼졌습니다. 먹어볼게요. 음, 달지 않고 아주 맛있네요.
기름진 짜장면이 들어가니까 맥주가 확 빛을 잃었네. 염색고량 빨리 가야겠는데? <laughs> 골프 말아먹고 기분은 저조한데 맛은 또 있네. 음. 어떡할까? 골프 접을까? 음. 짠. 아, 그렇구나. 기분이 음, 염색고량이 이렇게 달다니. 인생이 생각하기 나름 매 순간순간 원효대사 해골물이에요. 옛날에 건강검진을 하러 갔는데 자기 차트를 들고 심전도실 앞에 가서 제출해라 그러면 거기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름을 호명해주고 그랬거든요. 저랑 앞서거니 뒷서거니 계속 다니던 분 중에 간호사님들이 김 교수님, 김 교수님 이러는 거예요. 오십 대 중후반 된 여자분이었는데 그러니까 막 음, 막 위아래로 엄청 훑어보면서 여기 뭐 어디 딱 산부인과 무슨 딱 과장님 같이 생긴 거지. 이 병원 의사 선생님이면 의사 선생님이지. 여기서까지 저렇게 김 교수님, 김 교수님 일어나. 어, 근데 아유, 그 시절에 의사 선생님까지 되고, 음, 공부는 되게 열심히 하신 분 같이 생겼다. 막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한참 그러고 다니다가 우연히 차트 상단에 견출지 이름을 봤는데 이름 김교숙이야. 김교숙. 그 김교수님으로 나 혼자 듣고선 어, 공부 되게 열심히 하셨나 보다 했는데 그분 이름 김교숙인 걸 딱 알고 나니까 정말 또 갑자기 세상 아줌마처럼 보이더라. 참 사람 생각하기 나름이다. 음. 음. 근데 굴짬뽕 먹고 싶다. 아예 볶아서. 야오는 정통 탕수육이라 했는데 얘는 싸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우리 누구 집에 혼자 있는데 엄마 혼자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돌아다니네. 키스할 일 없으니까 생양파.
뭐야, 엄청 큰 덩어리를 집어넣는데 꾹꾹 한꺼번에 씹지도 않고. 양이 아주 많진 않네. 거의 다 먹었어요. 굴짬뽕을 하나 더 갈까? 짜장면을 거의 다 먹어가지고 굴짬뽕도 또 시켰어요. 팔월 초에 구독자분들이 백 분 됐다고 쌀국수 먹으면서 혼술 토크 했잖아요. 이백 분 돼요, 이제 곧. 혼술 술방 또 해야 되나? <laughs> 근데 요즘 고민이 많아요. 이렇게 먹을 텐데도 하고 재미도 드리고 싶은데 정보도 드리고 싶고 그 가운데 제 스스로 자기 개발도 하고 싶고, 그리고 제 생각엔 저 라방 되게 잘할 것 같아. 대화하고 토크하고 하면서 제 면모를 카메라를 이렇게 틀고 그거를 찍는데 되게 한계가 있어요. 음, 진짜 다 먹었다. 아, 왜 짬뽕 빨리 안 줘? 불맛이 막 많이 나는 짜장면은 아닌데 많이 들큰하지 않아서 저는 좋아요. 음, 손목도 아프고 엘보도 아프고 연습을 하면 부상에 시달리고 연습을 안 하면 스코어가 형편없고 오늘 하루 종일 되게 슬펐는데 그 와중에 동반자 언니가 흥쬬니 너는 진짜 자존감이 높아, 높은 사람 같아. 샷이 정말 거지 같은데 늘 계속 너무 맑고 밝은 거야 내가. 그런 평가도 이 속상한 와중에 기분 좋더라고요. 자존감이 높기가 얼마나 힘든 일인데. 음, 감사합니다. 너구나. 성시경 씨가 그렇게 극찬한 아이. 아, 근데 제가 엄청 맵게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얘는 거기서 봤던 거보다는 많이 진하네, 컬러가.
Thank you.
먹어보겠습니다. 비릿한 맛이 없진 않다 그랬었어. 좋구나, 이거지. 음, 음. 이거 한 그릇 왔으면 연태고량 대짜로 바꿔도 되겠는데?
짜장면보다 굴짬뽕이 더 맛있다. 시원하게가 미쳤네. 대낮에 이렇게 튀게 운동복 입고 가뜩이나 옆 테이블 아주머니 두 분이 저 아까부터 엄청 쳐다보시는데 얘를 하나 더 가면 진짜 밉상이려나? 제 아무리 흥쬬니도 백두대낮에 연태고량 막 마셔대니까 취하, 취하는구나. 굴짬뽕은 굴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얘도 꽤 맵구나. 제 거 다 보셨으면요. 그래도 매워서 제일 힘들었던 건 우찌노 카레 일 등. 신길동 짬뽕도 먹어보고 싶고 디진다 돈가스도 먹어보고 싶고. 못할 게 뭐 있어, 다 가서 먹어보면 되지. 호기롭게 어째 오늘은 짜장면 하나 먹고 어우 아무렇지도 않다 했더니 엄청 배부르네. 음식은 남겨도 술은 남길 수 없다. 음. 끝. 아 진짜 흥쬬니 이상하네. 오늘 세 자릿수 형편없는 플레이를 하고 와서 그런지 진짜 흥이 안 나네요. <laughs> 흥쬬니라고 항상 흥이 날 수가 있나. 인생 뭐 있어? 또 잘 치면 되지. 오늘의 토크는 기승전 골프네. 속은 상해도 굴짬뽕은 맛있네. 아, 나 배 찢어질 것 같다 진짜. 아이고 배불러라. 배부른데 난장한스야? 응, 난장한스 맛있겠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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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부르게 너무 잘 먹어봤습니다. 오늘도 성시경을 추앙하는 흥쬬니가 먹을 텐데 발자취를 쫓아서 따라와 본 이촌동 야래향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고 또 후덕하고 넉넉해진 마음으로 인생 뭐 있어? 또 잘 치면 되지 오늘 못 쳤어도 라는 마음으로 집에 갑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